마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예수님이 한 동네에 가시자 사람들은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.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온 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 절을 읽어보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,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. 죄사함을 받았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예수님이 죄사함을 이야기하자 어떤 서기관들은 신성모독이라고 예수님을 모독하였습니다. 서기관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는 구원자로 받아들이지 않았기에 예수님을 신성모독하고 있었습니다. 여러분의 죄를 씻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이 악한 마음을 아셨습니다. 육 절 읽어보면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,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것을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죄를 사하는 권능자임을 알고 믿어야 됩니다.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하십니다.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중풍병자는 일어나 집으로 갑니다. 무리들은 예수님의 권능을 보고 두려워하기도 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. 우리는 예수님을 중풍병자를 고치는 그 치유자를 넘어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수 있는 구원자로 바라봐야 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영혼의 본질적인 문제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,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